장사로 성공하는 방법은 저는 되게 많다고 생각을 해요. 허름한 고깃집이었어요. 근데 거기만 사람이 버글버글했어요. 35년 된 탕수육집인데 중식 대가들이 가서 이런 탕수육은 먹어본 적 없다. 매출은 안 나와요. 많은 분들이 나의 성향도 모르고 창업시장으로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반대급부로 많이 망한다고 생각을 해요. 매장이 홍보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사람들한테 불리고 싶은 만들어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외식업 브랜드를 만들어드리는 일을 하고 있는 B2K 브랜딩의 배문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창업을 많이 하다 보면은 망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다고 늘 불안한 부분인데, 대놓고 그냥 물어보면 창업을 성공하기 위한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가장 기본적인 거는 창업을 하기 위해서는 센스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책이나 이런 데를 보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친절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친절하신데 저는 친절과 센스는 전혀 다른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드리면 와이프를 처음 만났을 때가 와이프가 수제 맥주집에서 잠깐 파트타임으로 일을 하고 있었어요. 제가 혼술을 좋아해서 종종 가서 바에서 먹고 있으면 예전에는 파스타 튀긴 기본 안주 많이 줬었잖아요. 그걸 먹고 한 두 개 남으면 와이프가 그냥 와서 쓱 꽂아줍니다. 다 먹고 나가려고 이제 준비를 딱 하면 달려와서 문을 열어주고 인사를 합니다.
아, 그 바에서 만나시죠?
바 테이블.
바 테이블.
네. <laughs> 착각을 한 거죠. 이분이 나를 좋아하는구나. 나만 문 열어주는 줄 알고. 거의 모든 사람들한테 그렇게 했던 거예요. 고객은 착각을 하잖아요. 나를 인정해주는구나, 나를 알아주는구나. 되게 핵심적인 건데 친절하다고는 하지만 맛있게 드셨어요? 거기 면전에 대고 누가 맛없었어요? 이제 이러겠어요. 그런 친절한 거는 기본인 거고 손님들이 아, 이 매장에 가면 나를 아는구나 라고 느껴지게 하는 센스가 저는 필수라고 생각을 해요.
착각하게 만든다고 하셨는데 인정받게 하는 방법에는 뭐가 있어요?
사례는 굉장히 많습니다. 동탄에 고깃집을 하나 컨설팅을 한 적이 있었는데 허름한 고깃집이었어요. 근데 거기만 사람이 버글버글했어요. 그것도 이제 역시 센스의 영역인데 동탄 신도시에 젊은 부부들이 많아요. 아이들도 많고 가족들 회식을 할 때 아이들이 있으면 1번이 아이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요? 여사장님인데 아이들이 오면 아이들 손잡고 나갔어요. 엄마들 밥 먹으라고.
우와.
아이들한테 조금씩 이렇게 밥도 챙겨주고 사탕도 사주고 자전거도 태워주고 줄을 섰습니다. 되게 허름한 집이거든요.
센스도 있지만 너무 힘들지 않나요?
성향이 그러신 성향이에요. 아이들 좋아하시고 장사로 성공하는 방법은 저는 되게 많다고 생각을 해요. 자기한테 맞는 걸 찾아야 되는 게 문제인 거고 이런 센스 영역은 굉장히 다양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음이 막 그게 생기는 것도 아니고 생기게 하는 팁 같은 게 있어요?
저는 솔직히 없다고 생각해요. 사람이 자기한테 맞는 옷이 있거든요. 창업을 하면 안 되는 분들이 분명히 존재한다고 생각을 해요. 많은 분들이 나의 성향도 모르고 나의 상황도 모르고 창업시장으로 너무 많이 들어오니까 반대급부로 많이 망한다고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하거든요.
판매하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사람들이 좀 감동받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전략들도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창업할 땐.
우리가 흔히 스토리텔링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스토리텔링. 네.
자영업에도 저는 분명히 스토리텔링을 입힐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책에도 소개가 됐는데 저희 클라이언트 분들 중에 평생을 야구만 하던 형제 두 분이 있어요. 부상이랑 여러 가지 이유로 은퇴를 하고 할 게 없어서 캠핑용품 전문점을 하고 있었어요. 뭔가는 해야겠고 할 줄 아는 건 없으니까 청주 어디 큰 컨테이너 같은 데 쌓아놓고 이제 온라인 판매를 했었는데 근데 안 됐죠.
네.
저희가 봤을 때 이 친구들의 탤런트가 너무 좋은 거죠. 야구를 했었고 캠핑도 좋아하고 먹는 것도 좋아하고 큰 청주 컨테이너 앞에다가 텐트를 깔아놓고 삼겹살이랑 고기들을 팔고 오는 고객들한테 야구 레슨을 해주기 시작합니다. 고기를 좋아하는 야구선수 출신들이 넓은 공터에 와서 아이들은 불멍도 하고 야구도 하고 이런 스토리를 입히기 시작하는 거죠. 가지고 있는 사업에다 링크를 만든 작업이었거든요. 특징을 잘 끌어올려서 거기에 맞는 상품을 뭔가를 팔면 저는 다 사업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복합적인 문화 공간을 만든 거네요.
네, 맞습니다.
야구를 하다가 캠핑용품을 그냥 생뚱맞게 한 건데 그걸 반대로 바꿔서 이것 때문에 했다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그 스토리를 만들어내는 방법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좀 만들어낼까요?
죽은 사주라는 말을 종종 씁니다. 강의할 때도 그렇고. 어떤 내용에 대해서 주장을 하고 근거를 제시하고 사실에 입각한 걸 보여주고 다시 한번 주장한다. 세미나에 오신 분 중에 오리고기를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농장이라고 해야 되나? 오랫동안 하셔서 오리를 좋은 거를 선별을 하십니다. 무슨 오리고기 이렇게 판매를 하셨어요. 저희는 여기에 스토리를 만들어 드리고 싶었던 거죠. 전국에서 제일 신선한 오리를 쓴다라고 주장을 먼저 하는 거죠. 근거는 이분은 10대 후반 때부터 오리 농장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오리의 눈만 봐도 어떤 게 신선한지 알고 오리를 하루에 수백만 원씩 다듬었기 때문에 오리의 달인이다. 사실에 입각한, 그럼 그때 일했던 사진들이나 자료들이나 이런 것들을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이나 매장에 이렇게 걸어놓습니다. 그리고 무슨 달인 오리라고 붙여놓죠. 그리고 다시 한번 주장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전국에서 가장 신선한 오리를 판매한다 라고 스토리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마케팅을 하는 겁니다.
눈을 보면은 고기의 신선도를 알 수 있나요?
수박 고르듯이.
수박도 약간 있더라고요.
네.
그게. 좋은 상품이 나오려면 기획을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돈이 되는 상품 기획 방법 뭐 이런 게 있나요?
네, 맞습니다. 네. 외식업으로 국한을 대자면 컨설팅을 하시거나 메뉴를 만들 때 레시피를 개발을 하잖아요. 이거를 맛있게 만든 다음에 사진을 예쁘게 나올 수 있을까 하면서 모양을 하고, 이게 보통 상품을 만드는 공식인데 기획은 좀 다르죠. 우리 매장에 오는 사람들이 뭐가 더 필요할까를 먼저 접근하는 게 상품 기획인 거죠. 가장 쉬운 예가 맥도날드 빅맥, 1967년도에 처음 나왔는데 그 당시에 대부분의 맥도날드 고객은 힘 쓰시는 분들이 와서 점심으로 때우는 거였어요. 하나 먹으면 양이 적잖아요. 두 개 먹긴 또 애매해요. 빵 하나 더 넣고 풍성하게 만들면 좋겠다 라고 해서 빅맥을 만들었잖아요. 세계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버거가 빅맥이잖아요. 뭐 그렇게 맛있지도 않아요. 그리고 그렇게 뭐 예쁘거나 그러지도 않아요. 가격이 막 엄청 싸지도 않아요. 상품으로서의 매력은 그렇게 많진 않은데 필요한 고객에 맞춰서 메뉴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게 많이 팔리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의뢰를 받아서 메뉴를 만들 때 이런 쪽으로 접근을 해요. 고객들이 뭘 원하는지가 파악이 되면 거기에 메뉴를 껴맞추는 게 좀 많이 팔리는 상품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미 오픈한 사람들도 있을 거잖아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반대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메뉴를 크게 세 가지로 봐요. 시그니처 메뉴, 후킹 메뉴, 그 외 번외들. 결국엔 우리 매장의 핵심 시그니처 메뉴는 갖고 있어야 돼요. 이거를 팔기 위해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사진 찍기 좋은 메뉴들은 저는 후킹 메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걸 와서 요거 보고 만족을 하고 그 다음에 시그니처 메뉴로 넘어가야 돼요. 원래 메뉴가 내가 봤을 땐 너무 좋은데 손님이 모르는 거면 후킹 메뉴를 만들어야죠. 그 후킹 메뉴는 돈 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만큼 쌓아줬는데 이 가격이 이렇게 싸다고? 인 거잖아요. 저는 후킹 메뉴 만들 때 원가가 10,000원이면 9,000원에 팝니다. 1,000원 홍보비라고 생각을 해요.
스토리가 이제 좀 완성됐다. 그 다음에는 또 뭐가 있을까요?
얼마 전에도 봤는데 35년 된 탕수육집인데 중식 대가들이 가서 이런 탕수육은 먹어본 적 없다. 매출은 안 나와요. 네이밍이 한 역할을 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른 사람이랑 다르게 만드는 방법이 네이밍으로 표현이 됐으면 사람들이 다르다는 걸 느끼고 들어갈 거잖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탕수육이라는 이미지가 있어요. 5,000원짜리가 있을 수도 있고 5만 원짜리가 있을 수도 있어요. 5만 원짜리를 처음에 인지를 하려면 네이밍에서 봐야 되는 거죠. 560도에서 세 번 튀긴 세상에서 제일 바삭한 탕수육이라고 적어놓으면 5,000원짜리 탕수육보단 가치가 있어 보이잖아요. 차별화된 메뉴에 네이밍을 적절하게 적어놔야 된다는 거죠. 짜장면을 팔아요. 고급스럽게 팔고 싶다. 그럼 저 같으면 중국에서 춘장을 공수해 와서 그냥 춘장이랑 섞은 다음에 52년 전통 쓰촨 춘장으로 볶은 짜장면이라고 팔 것 같아요. 5,000원 받던 걸 8,000원 받을 수 있겠죠. 어차피 고기 들어가는 거 조금 고기 빼서 위에다 토핑하고 쓰촨 짜장으로 볶은 소고기 스테이크 짜장면이라고 팔면 12,000원에 팔 수 있겠죠. 우리는 보통 짜장면, 짬뽕 이렇게 적잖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스토리나 메뉴의 특징이 있으면 네이밍으로 녹이면 훨씬 값어치 있게 받을 수 있다.
만들고 나서 끝나는 경우도 많지 않습니까?
적절한 홍보가 안 되면
어떤 식으로 좀 알리면 좋을까요?
네이밍이 잘 돼 있고 메뉴가 잘 돼 있어서 그 매장이 홍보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상호가 아니더라도 사람들한테 불리고 싶은 별명 같은 게 좀 만들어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친구가 결혼한다고 전화가 왔어요. 현식이 결혼한대. 현식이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우리가 같은 반이었잖아요. 2학년 때 그 친구 별명을 얘기했어요. 개밥그릇 기억 안 나니까 개밥그릇이라고 듣는 순간 그 친구의 얼굴과 이름과 모든 게 기억이 나는 거예요. 매장마다 별명이나 특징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표현하면 사람들의 인식이 바뀌거든요. 아까 동탄 고깃집 같은 경우는 아줌마들의 성지, 맘카페에 그런 게 돌고 있어요. 저희 동네에 봉구스 밥버거도 비슷한 개념인데 되게 많이 문을 닫았잖아요. 매출도 많이 안 나오고. 애들 하원할 때 되면 아저씨들이 나와서 애들 그냥 음료수 공짜로 하나씩 줘요. 애들 아지트 봉구스 밥버거가 되는 거예요. 타겟 고객에게 맞춰서 특징을 잡아주면 그들이 부르는 별명이 생기거든요. 이 집은 뭐 하는 집 하고 들어갔는데 메뉴는 특징이 있는 것들이 적혀져 있고, 그런 식으로 잡히면 타겟에 맞춰서 광고를 하는 거죠. 당근이나 맘카페나 지역 기반 인스타나 요 정도까지만 합니다. 오피스 상권이면 또 다릅니다. 저는 오피스 상권에 뭘 오픈할 때는 지식산업센터나 큰 데 있으면 거기 1층에 가서 모든 회사 상호를 다 따고 손편지를 만들어서 쿠폰을 보냅니다. 총무처에다가. 어차피 회식은 총무처가 주관을 하기 때문에 할인 쿠폰 안 보냅니다. 저희는 무조건 무료 쿠폰 보내요. 1인분 보냅니다. 어차피 1인분 먹으면 2인분 먹고 술 먹고 할 거니까. 그거를 100장 돌리면 10장에서 15장은 회수가 됩니다. 지역에 맞춘 맞춤 마케팅을 해야죠.
장사 잘 되는 가게들이 매일매일 하는 것 뭐가 있을까요?
청소입니다. 청소. 불변의 진리라고 생각을 해요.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클래식하고 레트로랑 지저분하고 어수선한 건 다른 얘기예요. 레트로니까 더러워도 되라고 생각을 해요. 그건 아니거든요. 레트로만의 감성을 주되 그 외 부분들은 최대한 깔끔하게 청소를 해야 돼요.
앞으로 뜰 것 같은 분야나 사업 혹은 가게 그런 것들이 있습니까?
자영업자분들이 많이 보시는, 그러면 저는 말씀 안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왜요?
트렌드라는 게 결국엔 시대의 흐름인 거잖아요. 시대의 흐름 중간중간에 유행이라는 것들이 붙어 있는 거고, 이게 유행이다 라고 해서 자영업자가 뛰어드는 순간 이미 후발주자예요. 주식이랑 똑같다고 저는 얘기를 하거든요. 이게 뜰 것 같아. 다 돈 먹고 밑에 이제 개미들이 끌어올리는 형국이에요. 자영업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시대의 흐름을 이미 알고 있으면 대기업들이 그 전부터 준비를 해서 적재적소에 빵빵 뛰어놉니다. 자영업자들 이거 따라한다고 대출 끌어다가 깔아주는 거예요. 그럼 이게 또 바뀌어요.
무책임하게 그냥 괜찮아요, 돈 벌어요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해가지고 사기치는 사람도 되게 많다고 봅니다. 저는.
제가 사기꾼 분들한테 얘기해봐야 안 들으실 거기 때문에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물론 다 사기꾼은 아니겠지만 이 매장이 잘 된다고 이 브랜드가 잘 된다고 하는 사람들이 사기꾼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상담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조금 객관적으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디 가서 누구를 만나든 간에 이놈은 사기꾼이다 생각하고 들어야 된다.
제가 약간 그렇게 듣습니다.
사기꾼분들이 많이 듣고 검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